자, 반갑습니다. 썸타는 진 대표입니다. 자, 여러분들 참 시간 빠르죠. 예, 그 세월이 정말 야속합니다. 물론 보시는 분들은 아마 이 저보다 다 연배가 많으실 거예요. 많으신 분들이 이제 저희 통계를 보면은 많이 보시더라고요. 이 차량은 제가 작년까지만 해도 한 이천만 원 중반대 거래를 했던 것 같은데, 와, 벌써 이렇게 가격이 빠졌을까요? 천만 원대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자, 칠만 킬로 주행한 이제 프리미엄 브랜드 캐딜락의 씨티에스 가지고 나왔거든요. 씨티에스라고 하는 모델 사실 외관 룩도 굉장히 좋지만 실내 옵션도 좋고요. 승차감까지도 갖춘 미국의 대표적인 차량입니다. 프로필 너무 좋고요. 외관 튜닝도 어 약간의 좀 세미 튜닝이 좀 들어가면서 외관 룩도 싹 업그레이드 시켜놨고, 천만 원대 나올 차가 아니거든요. 여러분들 오늘 제가 조건 싹 맞춰서 가지고 나와봤으니까요. 캐딜락의 대표적인 세단 씨티에스 천만 원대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이 캐딜락의 씨티에스입니다. 자, 에이티에스 모델 아니고 씨티에스 중형급 세단의 차량으로 가지고 나와봤고요. 중고차는 있다 보면은 아, 이 차가 또 이렇게까지 가격이 빠졌구나. 잠깐 한눈 판 사이에 가격 확 빠졌고, 그런데 또 제가 오늘 가격까지 더 신경 썼겠죠. 칠만 킬로대 사고 없고 튜닝까지 아주 이쁘게 된 씨티에스 프로필 설명드릴게요. 최초 등록 이천십오 년 유월에 등록한 칠만 육천 킬로미터 유지 중에 있는 차량입니다. 오일류에서는요, 성능상 오일 양호 받았고요. 사고 유무도 완전 무사고, 완전 무사고인 차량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캐딜락 씨티에스 이 점 영 럭셔리 가솔린 연료 사용하는 차량으로 준비, 준비를 했고요. 천만 원 딱 중후반대 가지고 나와 봤는데 여러분들 칠만 킬로미터입니다. 칠만 킬로미터 씨티에스. 아마 지금 씨티에스 라인업 중에 최저가 최저 키로수, 상태도 아주 좋은 녀석으로 갖고 왔기 때문에요. 아, 독삼사 좀 질려. 에, 나 미국차 좀 타봐야겠어 하셨던 분들 씨티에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차 너무 예쁩니다. 세미 튜닝 정말 예쁘게 들어갔기 때문에요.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자, 차량을 보시면 일단 외관 디자인은 잘 빠졌죠. 그래서 씨티에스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점 영 가솔린 연료 차량이에요. 그래서 중형급 세단의 위치를 하고 있고요. 생각보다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실내 옵션이 이따 잠시 좀 설명을 드리겠지만 옵션 좋고요. 또 이렇게 화이트 색상인데 그릴 이렇게 블랙으로 이렇게 살짝 디테일하게 변경해 두신 부분 포인트를 좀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헤드라이트는 기본 순정 엘이디, 안개등도 이렇게 다 아주 멋스럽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측면으로 오시면 휠도 블랙으로 딱 도색을 해놨어요. 그래서 어, 이분은 약간 외관 디테일을 잘 살려놓은 부분이 포인트로 만나보시, 만나보시면 되고, 캘리퍼도 이렇게 에메랄드 색상으로 어, 적용을 해놨고요. 타이어는 십구 인치 타이어, 십구 인치 타이어를 적용해 놨습니다. top에는요, 이렇게 루프 스킨도 이렇게 어, 작업을 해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 사이드 미러 쪽에는 이렇게 puddle lamp까지도 어, 적용해 놨습니다. 자, 그리고 사이드 쪽에는 이렇게 body kit도 살짝 이렇게 예쁘게 장착을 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어, 외관룩은 정말 좀 예쁘게, 예, 좀 세미 튜닝이 들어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전반적인 이제 외관 컬러의 어, 외관 상태도 아주 깔끔해요. 예, 그래서 깔끔하고, 뒤쪽으로 오면은 이제 이렇게 리어 스포일러 장착을 해놨고요. 아래쪽에도 이렇게 카본 스타일로 어, 변경된 부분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양쪽 이제 이렇게 머플러는 두 발씩. 아, 그러니까 이제 뭔가 이 외관이 부담스럽지 않고 딱 예쁘게 튜닝이 들어가 또 있어요. 그래서 또 카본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좀 스포츠카의 느낌 또 컨셉도 또 좀 나고. 자, 그리고 우리 아래쪽 트렁크를 보여주시면 트렁크 매트도, 어, 여기 뭐죠? 어, 뭔가 이렇게 트렁크 매트까지 디테일이 있네요. 디테일이 딱 있고. 확실히 이분은 음, 차를 좋아하시는 분이라고 딱 보시면 돼요. 아무래도 차를 기본적으로 이렇게 뭐 튜닝도 좀 해놓고 도색도 하고 이런 작업을 해두신 부분들 성향을 보면 차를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일단 차를 좋아했던 분이기 때문에 차 관리 상태에 뭐 크게 말씀 안 드려도 어, 잘 아시죠? 자, 칠만 킬로미터대 씨티에스 천팔백오십만 원에 오늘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여러분들 금액 어떠신가요? 천팔백오십만 원인데 금액 괜찮죠? 예, 씨티에스가 또 이렇게 가격이 나, 떨어졌다는 것은 음, 천만 원대 이렇게 프리미엄 차가 아, 가능하다. 근데 키로수도 너무 좋잖아요. 예, 사고도 없고. 자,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에 이제 실내에 들어왔고요. 어, 실내 이제 디자인도 참 좋아요. 씨티에스 디자인도 좋고, 와, 실내 관리도 되게 깔끔하네. 거의 신차. 오, 이런 대시보드에 뭐, 예, 기스 하나 없습니다. 담배야 뭐 당연히 안 폈고요. 예. 와, 실내 상태 정말 좋습니다. 자, 메모리 시트 일, 이, 삼 단 들어가고요. 도어 락 잠금 장치에서 아래쪽 윈도우 버튼, 어, 그리고 사운드는 보스 사운드, 보스 사운드 시스템 적용해놨고, 시트는 기본적으로 전동 시트, 전동 시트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핸들 보여주시면, 와, 핸들도 깔끔해. 오, 다 깔끔한데요? 왼쪽에 이렇게 열선 핸들 크루즈 기능, 우측에 이렇게 볼륨 버튼 들어갈 거고요. 아래쪽에 이렇게 전자 파킹 시스템 하고요. 아, 그리고 핸들도 이렇게 조향도 전동으로 어, 설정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시트 상태를 보여주시면 진짜 이게 신차 출고한 지가 <laughs> 얼마 안 된 느낌이에요. 그리고 코일 매트도 되게 이쁜 걸로 선택을 하셨다. 예, 뭔가 딱 스타일리시해요. 이런 거 별거 아닌데, 예, 참 좋네요.
자, 블랙박스도 이렇게 보여주시면은 블랙박스도 어, 굉장히 좀 고가의 이렇게 블랙박스로 작업해 두셨네요. 해두셨고, 디스플레이 이렇게 보여주시면 예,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적용이 되어 있고, 전방 센서 버튼 들어갈 거고, 그리고 아, 그래도 이제 통풍까지 다 들어가요. 예, 양통풍 예, 들어가고, 열선 핸들 들어가고, 엔진 스타트 버튼 버튼식, 아래쪽에 이렇게 브이디씨 기능 어, 모드 보면 투어 모드, 스포츠 모드, 스노우 모드 이렇게 세 가지 타입으로 어, 설정할 수 있고요. 차키도 예, 이렇게 커버까지 이쁘게 두 개 다 예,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칠만 킬로미터대 씨티에스 여러분 천팔백오십만 원이에요. 그래서 와, 요 금액대 잘 안 나오는 차량인데 요즘 사실 중고차 가격 너무 좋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캐딜락의 씨티에스 함께 했고요. 어, 준비한 판매 금액 천팔백오십만 원입니다. 네, 차량 전액 할부 및 탁송거래 다 가능하니까요. 그럼 참고해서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썸타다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